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제가 한전 신입사원 면접을 하면서 전기 상식에 대해 가끔 질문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전압 종류가 무엇인가요? 그런데 예상외로 수치를 헷갈리더군요. 물론 관심, 태도, 상황, 대처 등 다양하게 채점을 하죠. 오늘은 확실하게 전압 종류가 외워지도록 해드리겠습니다. 나만 아는 것이 힘이 되겠죠? 우리나라 최고 전압은 좌측에서부터 내림 순서대로 765kV. 두 번째 높은 전압은 이제는 우측에서 좌측으로 올림 순서대로 345kV. 절대 잊지 않으시겠죠? 우리나라에서 현재 사용하고 있는 전압 종류는 765, 345, 154, 66, 22.9kV, 380, 220V입니다. 꼭 필요한 전기, 우리 주변에 많은 철탑들이 있습니다. 척 보시면 몇 볼트를 공급하는 철탑인지 아시겠어요? 쉽게 아는 방법을 연습해 보시죠. 철탑의 전선들은 보다 더 많은 전력을 공급하기 위해서 여러 가닥의 전선을 함께 묶어서 보내는데요. 그것을 스페이서라고 합니다. 그림에서 보시듯이 한 가닥짜리, 두 가닥, 네 가닥, 여섯 가닥짜리가 있습니다. 765kV는 6가닥, 345kV는 4가닥, 154kV는 2가닥 또는 한 가닥이죠. 사진으로 확인해 보실까요? 전선을 자세히 보시면 전선 다발을 묶는 스페이서가 있습니다. 몇 각형이죠? 육각형이죠. 그러면 765kV입니다. 이 철탑 전선은 몇 가닥인가요? 4가닥이죠? 그럼 345kV입니다. 이 철탑 전선은 몇 가닥인지 보이시나요? 네, 맞습니다. 두 가닥을 묶었지요? 154kV입니다. 이 사진은 몇 가닥인가요? 한 가닥이지요? 역시 154kV입니다. 이 사진은 몇 가닥인가요? 스페이서가 육각형이죠? 그렇죠. 765kV입니다. 이 사진은 몇 가닥인가요? 스페이서가 사각형이죠? 그렇죠. 345kV입니다. 이 사진은 철탑이 아니라 철주라고 하는데요. 스페이서가 사각형이죠? 그러니까 345kV입니다. 이 사진은 몇 가닥인가요? 한 가닥이죠? 154kV입니다. 쉽지요?
우리나라 송전 전압은 765, 345, 154, 66kV입니다. 22.9kV는 배전전압입니다. 우리 주변의 전주를 통해서 380, 220V로 강압하여 공장, 가정에 직접 공급하죠. 이제 헷갈리지 않으시겠죠? 길을 가시다가 철탑이 보이면 전선 다발을 확인해 보세요. 절대 잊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불행한 사람은 행복하게, 행복한 사람은 더 행복하게. 우리 함께 서로 배려하며 살아갑시다. 감사합니다.